안녕하십니까, 중고차 백가이버입니다. 2025년 한 해가 이제 저물어가고 있습니다. 이제 20일 정도만 있으면 2026년이 다가오는데요. 시청해주시는 분들 지금 연말 마무리 잘 하고 계시는지 궁금하네요. 저는 열심히 또 오늘도 차량을 소개시켜드리고자 이렇게 카메라 앞에 서 있고요. 오늘 준비한 차량은 연비 깡패, 정말 가성비 극가성비 차량으로 한번 가져봤습니다. 해당 차량 LF쏘나타 하이브리드 모델의 차량이고요. 스펙 간단하게 말씀드리고 영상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LF쏘나타 하이브리드 2.0 모던 등급의 차량이고요. 연식은 15년식, 키로수 19만 2천 킬로 정도 주행을 했고, 사고 유무는 무사고 차량입니다. 펜다 교환 하나만 있고 외판 수리라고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영상으로 만나보실 금액은 전국 최저가 699만 원에 판매하도록 하겠습니다. 할인한 금액이고요. 우선 외관 한번 둘러보고 추가로 이어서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 해당 차량 영상으로 만나보실 금액은 전국 최저가 699만 원에 만나보실 수 있고요. 저도 집에 쏘나타 하이브리드 타고 있는데 정말 연비면에서는 극가성비 차량이라고 말씀드릴 수 있습니다. 고유가 시대에 정말 가성비 끝내주는 차량이라고 말씀드릴 수 있고요. 해당 차량 관심 있으신 분은 상단에 있는 번호로 연락 주시고요. 지금까지 중고차 백가이버였습니다. 감사합니다.